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We won't be the one. 안녕하세요, 제로베이스원입니다.
아, 네, 이공이사 Sharing and Together 콘서트에서 제로즈의 뜨거운 함성을 들으니까 너무너무 짜릿하네요. 우리 지금 이 기분을 해외 팬분들께도 한번 전해봅시다.
Yo, what is up, guys? Global Zeros. Thank you guys so much for tuning in. We are here at Sharing Together concert today, and we are so excited to be here. Now let's go have some fun.
Hello，大家好啊，我们是 ZEROBASEONE，很开心，很高兴能见到大家，希望大家能和我们一起有一个美妙的一天。
希望谢谢大家今天能来看我们，谢谢大家。
네, 그 새해를 맞이해서 저희 제로베이스원의 핫한 소식이 하나 있었죠. 바로 건욱이가 무려 성인이 됐습니다.
어, 제가 혹시 궁금한 게 있는데 건욱 씨는 혹시 성인이 되면 좀 하고 싶었던 일이 있나요?
네.
어, 뭔가 하고 싶었던 일이라기보다는 좀 더 성인이 됐으니까 좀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이 몸매 챌린지처럼 <laughs> 성숙한 모습도 많이 보여드리고 싶고, 아직 실감이 많이 안 나서 팬분들과 더 함께 만나면서 열 시가 넘어도 이제 팬분들을 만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또 오래오래 팬분들을 길게 보고 싶습니다.
또 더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네, 그래서 제가 일 년 전만 해도 연습생이었던 제가 이제는 이런 공연장 위에서 멋진 무대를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실감이 안 납니다.
아,
맞아요. 저희 제로베이스원 모두 연습생이었잖아요.
네.
값진 시간을
아, 좋습니다. 또 저희가 제로즈 덕분에 이제 여덟 개의 신인상을 비롯해서 어깨가 정말 무거운 많은 상들을 수상하면서 너무 영광스러운 순간들이 많았는데요. 그 뜻, 그 뜻깊은 순간들을 이제 기사로 기억해주신 모든 기자님들께도 정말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큰 사랑을 받는 것처럼 올해에도 멋진 신인 아티스트들이 등장하는데요. 매년 좋은 음악과 감각적인 퍼포먼스의 아티스트들이 등장한다는 것은 어, 멈추지 않고 비상하는 케이팝의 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데뷔를 위해 노력하는 거, 노력하는 거랑 시간과 열정 진짜 많이 했는데 오늘 무대 위에서 만나볼 수 있으면 정말 그리고 무조건 무조건 파이팅!
네, 모든, 모든 케이팝 아이돌들과 팬분들 화이팅! 네.
네.
이렇게 K-팝을 사랑하는 팬분들이 많으니까 저희와 함께 K-팝 scene을 흔들어봐요.
흔들어 봅시다.
흔들어 흔들어.
그러면 저희 다음 노래
그렇죠. 마지막으로 남았죠. 이 기세로 저희 제로베이스원도 올 한 해 더 힘차게 달려보고 제로즈 함께 들려주실 아니죠.
네.
<laughs> 달려주실 거죠?
네.
좋습니다. 저희는 마무리 마지막 곡 Crush 들려드리면서 인사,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지금까지
제로베이스원이었습니다.
미안해요.
감사합니다.